5월 15일부터 19일까지 4개의 계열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고2 선배님들부터 지금은 졸업하신 분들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자신의 계열을 설명해 주셨는데요. 함께 보러 가시죠.
계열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눠집니다. 국내, 국제, 예술, DCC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지난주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 무려 4일 동안 매일 밤마다 계열 설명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당연히 입시 설명회는 국내 대학 입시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이죠. 계열 설명회는 당연히 국내 계열이 어떠한 곳인지를 알아보는 곳입니다.
국제계열 설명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무엇보다도 우리 학교 안에 있는 국제계열에 대한 이해,
그래서 이런 모토로 예술과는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DCC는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마다 특별하게 주신 재능을 발견하고 또 그 실력을 길러주는 대안대학 교육 과정이고요.
꿈의 학교는 우리 꿈쟁이들의 진로에 관심이 많습니다. 진학이 아닌 진로에 초점을 맞추는 꿈의 학교이기 때문에 고1부터 방향을 미리 잘 고민하도록 계열 설명회를 준비한 것입니다.
집중 이기현입니다.
고1, 고2라고 들었는데
도 가지고 있는 것과 없는 것.
꿈의 학교 4가지 계열을 먼저 여성아님 버전 정리를 들어보자면,
국내는 국내 진학하는 것과 관련된 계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시, 수시, 수능 모두 해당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국제는 해외 진학을 기반으로 하여서 자신의 계열을 염두에 둔 학생들이 갖게 됩니다. 현재 중국, 일본, 미국, 유럽 등 아주 다양한 나라로 그 계열을 선택을 해서요, 국제 계열로 가고 있습니다. 예술 계열은 국제, 국내와 상관없이 예술과 관련된 진로 진학을 하는 학생들이 모여서 자신의 계열을 정해서 수업을 받고 있는데요. DCC는 꿈의 학교에서 갖고 있는 대안 대학 과정입니다. 고등과정을 꿈의 학교에서 보내면서 자신의 진로를 직접 설계해서 대안성을 띈 대학 과정에 준하는 그 진로를 설계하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를 잘 발전시킬 수 있도록 방향을 잘 잡아가도록 고1 대상으로 4일 동안 진행된 계열 설명회는 뜻밖의 졸업하신 선배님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면은 많이 벅찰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온 오프라인을 오가며 도움이 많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질문도 많아서 궁금증이 많이 해결된 시간이었습니다.
했는데 이때 그 HSK 5급을
학교 그 입시를 위해서 했는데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든든하다 이런 생각.
평가하고 새로운 것들을 창조해내는 준비 과정 그리고 실행 과정.
그리고 저희의 연구 주제는 시민의식입니다.
도출해내는 순간부터 각자의
이 시간들을 통해서 수고하시는 선생님들에 대한 감사와 먼저 경험하고 개척하신 선배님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생겨났습니다.